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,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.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ipTIME USB 삼 점 영 Type C 기가비트 랜카드는 안정적이고 빠른 인터넷 연결을 제공합니다. 작고 가벼워 휴대가 용이하며 설치가 간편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속도와 성능이 뛰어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ipTIME 유일공공삼 유선 랜카드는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어 업무 효율성을 높여줍니다. 유에스비 허브 기능도 제공해 활용도가 높습니다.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항상 안정적인 인터넷 연결을 원하는 분들께 추천합니다. 삼 위입니다. ipTIME 피엑스 일공공공 에스이 기가비트 랜카드는 저렴하고 설치가 간편해 인식 문제를 손쉽게 해결해줍니다. 속도도 만족스럽고 반드시 확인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넥스트유 USB 삼 점 영 기가비트 유선 랜카드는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뛰어난 품질과 호환성을 자랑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 빠른 배송으로 필요할 때 바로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일 위입니다. ipTIME U1G 유선 랜카드는 뛰어난 휴대성과 안정적인 기가비트 속도를 자랑합니다. Plug and play 방식으로 설치가 간편하며 다양한 오에스와 호환됩니다. 재택근무나 온라인 게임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소비자들의 높은 만족도를 얻고 있습니다.